그러니까 코 밑에만 바르는 게 아니고 입술에도 바르고.
네.
네.
피부 접힌 부분 이런 데서 사실 다 쓸 수 있는 그런 밤 형태고요. 여기에는 조금 저희가 아이들을 위해서 또 고민해서 제외한 성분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오늘은 얼마 전에 출시한 코알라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영유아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으로 지금 시장에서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 소아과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아서 지금 뿌듯합니다.
네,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입장으로 이런 제품이 있었으면 했었는데 과거에 비슷한 제품이 있다가 금방 시장에서 사라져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네, 코알라밤은 저희 알잠에서 많은 연구와 개발을 거쳐 출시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특히 코막힘이나 비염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한 제품입니다.
코알라밤 같은 경우에는 유기농 성분을 넣어서 정말 안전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특히 유칼립투스 오일하고 시어버터 같은 천연 성분을 이용해서 피부의 보습이라든지 그리고 문제가 될 수 있는 건조함 이런 것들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좀 설계되었어요.
그러니까 코 밑에만 바르는 게 아니고 입술에도 바르고.
네, 피부 접힌 부분 이런 데서 사실 다 쓸 수 있는 그런 밤 형태고요.
네.
특허받은 성분이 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서 염증에도 탁월하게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좋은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조금 저희가 아이들을 위해서 또 고민해서 제외한 성분이 있어요.
보통 이런 제품을 만들 때 라벤더 많이 넣어요.
많이 넣어요. 네네.
좋고 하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이 라벤더와 성조숙증 관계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저희는 고민 끝에 라벤더는 빼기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수면에 사실 라벤더 향이 되게 좋아요. 좋은 편인데 라벤더와 성조숙증과의 연관성에 있어서 좋지 않다라는 논문들이 계속 보고가 되고 있더라고요.
요즘 아무래도 육아하시는 분들 성분에 대한 부분 되게 민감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제외를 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코알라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선생님들도 사용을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소아과 내의 반응이 정말 너무 폭발적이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동료들 얘기 들어보니 애가 발라달라고 안 나가고 있기도 해요.
<laughs> 맞아요.
한동안 발라줬더니 그게 너무 시원하고 좋다고 자기는 왜 안 발라주냐고.
아이들도 약간 발라주고 난 이후 한 1, 2분만 있어도 코 속에 점막이 조금 줄어드는 것들을 실제 내시경을 통해서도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아이들 스스로도 조금 코가 뚫리니까 기분이 좋고 편안해지는 것들을 느꼈나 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제품의 향후 계획이 되게 궁금한데요.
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저희 코알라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아청소년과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쿠팡이나 저희 알잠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제 코알라 라인으로 해서 아이들의 건강과 관련된 헬스케어 제품을 확장해 나갈 예정이고요.
네.
네.
아, 제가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입장으로 이 회사에서 뭘 개발한다고 하면 너무 뭐 신뢰와 확실하게 말하면서 딴지를 제가 많이 걸어요.
<laughs>
앞으로도 그렇게 잘 감시해서 좋은 제품이 개발되도록 저도 매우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잠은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정말 응원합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제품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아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바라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꿀잠은 알잠!